토끼 귀모자와는 또 다른 매력을 지닌 방한모자를 찾고 계신가요? 이 군밤 트루퍼햇 겨울모자는 부드럽고 가벼운 소재로 착용감이 뛰어나며 촉감이 좋아 피부에 자극이 적어요. 도톰한 패딩과 털 귀도리 덕분에 추운 겨울에도 따뜻하게 보호해주며 귀다리와 이어머프로 더욱 포근한 느낌을 선사합니다. 캠핑이나 스키장 등 야외 활동 시에도 완벽한 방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. 리뷰에서도 부드러움과 편안함, 소재의 고급스러움을 칭찬하는 목소리가 많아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갖춘 이 모자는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며 다양한 연출이 가능해 실용성과 패션 모두 잡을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따뜻하고 멋진 겨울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 될 이 제품으로 겨울철 활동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